안녕하십니까, 국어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수능특강 실전학습 1회 마지막 지문이죠. 예, 염상섭의 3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상섭 작품은 이미 수능시험에 여러 차례 나왔어요. 특히 이 3대는 3번이나 나올 정도로, 그러니까 현대문학에서 3번이면 가장 많이 기출됐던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3번 이상 나온 작품이 잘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언제 언제 나왔냐면 94학년도 1차 수능, 이건 진짜 상징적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첫 수능에서 나왔다. 그 다음에 이제 99학년도 수능, 그 다음 쭉 건너뛰어서 17학년도 6월 평가원, 요렇게 해서 3번이나 나왔고요. 이것 말고도 06년 9월에 만세전, 그 다음에 14학년도 6월에 또 만세전, 요렇게 해서 지금까지 작품은 크게 두 개, 3대와 만세전이 지금까지 기출이 되었고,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일단 3대는 3번이나 나왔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중요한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몇몇 그 뭐 이제 사설 모의고사나 아니면 이제 입시 고 관련해서 3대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추측도 해요. 이제 저는 사실 17학년도 6월에 나왔기 때문에 조금 가깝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긴 드는데, 어쨌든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작품이죠. 그래서 이 작품은 좀 전체적으로 좀 내용도 좀 이해를 하고 인물관계도 좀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은 지금 일단 이 작품을 들어가기 전에 인물관계부터 좀 정리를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이제 인물관계가 이제 어쨌든 요게 이제 긴 장편 소설이고 하다 보니까 좀 여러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주요 인물들 정도만 간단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고 그 인물들 맞춰서 좀 읽어보시면 내용이 훨씬 더 잘 이해되니까 인물관계부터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소설은 3대다 보니까 이제 3대, 그러니까 3명의 대가 일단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할아버지 조의관, 이게 1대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조상훈, 이게 2대가 되겠고, 그 다음에 거기에 조덕기, 요렇게 해서 모두 이 세 사람이 이제 이야기의 중심축을 이루어서 간다. 자, 이 조의관은 이제 자기 이제 부인이 이제 그 원래 이제 조상훈의 엄마죠. 조상훈의 엄마가 이제 없고 대신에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는 수원댁이라는 여자랑 재혼을 했어요. 수원댁이라는 여자랑 재혼을 했어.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제 첩인 거지, 첩. 첩실로 이제 들어가지고 나이 차이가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수원댁이 조상훈하고 같은 나이 때쯤 되니까 나이 차이가 꽤 많이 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요 사이에 자식을 하나 낳았어요. 이게 조상훈하고 이제 같은 대가 되겠네. 귀순이라고. 근데 나이가 지금 4살입니다. 참고로 지금 여기는 조덕기가 자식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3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완전 초수, 완전 개꼬인 거지. 무슨 말인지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나이 차이가 좀 많다. 나이 차이가 좀 많다. 자, 그래서 요렇게 지금 자식을 나눈 상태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이 조상훈은 상훈의 처가 있어요. 그래서 상훈은 이제 상훈의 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상훈의 처 말고 또 이 조상훈도 지금 두 집 살림을 해요. 바람을 완전 이렇게 완전 개 난리야 여기. 그래서 두 집 살림을 하고 있는데 이 홍경애라는 여자랑 두 집 살림을 하고 있다. 참고로 홍경애는 조덕기와 나이가 연배가 같습니다. <laughs> 진짜 완전 <laughs> 이거 아침 드라마 정도에서 나올 수 있는 막장이죠, 막장. 자, 그 다음에 덕기는 이제 동생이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덕기 동생이 하나 있고, 조덕희라고 이렇게 여동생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덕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덕기의 처가 있어요. 덕기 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인물들 말고도 좀 이제 기억을 해야 되고, 조의관하고 연결돼 있는 인물 중에서, 최참봉이라는 사람하고 최참봉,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사촌지간에는 조창훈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요렇게 좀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덕기하고는 이제 누구를 좀 기억해야 되냐면 김병화라는 인물을 좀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각각의 인물도 좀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소설은 갈등 중심축이 조의관과 조상훈이 갈등하고 있고 조상훈과 조덕기가 갈등하고 있어요. 이 갈등하는 문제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뭐가 있냐면 가치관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조의관은 뭘 하냐면 전통적 가치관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이제 앞쪽에 이제 아마 그 비슷한 소설을 한 적이 있어요. 저기 갈래복합 쪽에 가면 고가라고 기억나죠, 그죠? 고가라고. 거기 있는 작품도 보면 조부하고 삼촌하고 싸우지. 그래서 이제 그 비슷해. 이 내용 흐름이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전형적인 지금 형태를 보이는데, 조의관은 다시 한번 유교적 가치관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족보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조상훈은 그런 거보다는 개화운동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치관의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재산 문제예요. 재산 문제. 이런 걸 가지고 갈등을 한다. 이렇게 이제 갈등 관계가 이제 중심 갈등 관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수원댁이라는 여자가 나오는데, 이 수원댁은 부정적인 인물이다. 이게 지금 재산을 노리고 지금 이 집에 들어온 거거든. 이따가도 이제 그 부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이 수원댁은 재산을 많이 차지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가장 아쉬운 건 자기와 조의관 사이에 낳은 자식이 딸이라는 점이 좀 아쉬운 거야. 딸이 아니라 아들이었다면 여기는 이 재산 자기가 어떻게 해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던 여자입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김병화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덕기 친구 김병화는 뭐냐면, 김병화는 사회주의 운동을 하는 친구입니다. 사회주의 운동 하는 친구, 매우 가난하고 사회주의 운동을 하는 친구예요. 급진적 사회주의를 가지고 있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최참봉과 조창훈은 둘 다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 얘는 족보를 제작하는 명분으로, 족보 제작을 통해 이 집의 재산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재산을 노리고 있어요. 이게 지금 모두 다 재산에 얽혀가지고 지금 이렇게 갈등하고 있다. 요걸 좀 기억하시면 되겠고, 인물들 관계도 지금 이렇게 되고, 갈등도 이제 일단 여기는 이 세 사람을 중심축으로 갈등이 이루어진다는 걸 기억해 두시면 아무래도 소설을 읽기는 좀 더 편하게 읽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이 본문 지문 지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요것도 이제 지문이 좀 길기 때문에 시간을 봐서 만약에 다 못하면 뒤에 있는 문제는 여러분이 각자 푸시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공부가 중하냐 집안일이 중하냐, 그것도 내가 없어도 상관없는 일이면 모르겠지만 나만 눈 감으면 이 집이 어떻게 될지 너도 아무리 어린애다만 생각해봐라. 졸업이고 무엇이고 다 단념하고 그 열쇠를 맡아야 한다. 여기서 이제 열쇠라는 건 뭐냐면, 여기서 열쇠라는 건 결국 집안의 재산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재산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열쇠 하나에 내 평생의 운명이 달렸고 이 집안 가훈이 달렸다. 너는 열쇠를 붙들고 사당을 지켜야 한다. 내게 맡기고 가는 것은 사당과 그 열쇠 두 가지뿐이다. 자, 여기서 이제 사당은 결국에 여기서 사당이란 건 가문의 명예, 가문에 대한 명예를 이야기하는 거고, 명예, 즉 이건 유교적 가치관하고 관련이 있겠지. 유교적 가치관과 관련이 있고요. 여기서 열쇠라는 건 그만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결국 자본주의적 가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재산. 이 두 가지를 너에게 맡기고 가겠다는 거야. 이 위에는 유언이고 뭐고 다 쓸데없다. 이때까지 공부시킨 것도 이 두 가지를 잘 모시고 지키가자는 것이니까 이 두 가지를 버리고도 공부를 한다면 그것은 송장 내놓고 장사 지내는 것이다. 또 공부도 그만큼 했으면 지금 세상에 행세도 넉넉히 할 게 아니냐. 자, 그러면 결국에 이제 뭐 필요 없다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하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여기는 이 말을 정리해 보자면 여기는 이 덕기가 공부를 그만두고 집안일을 돌보기를 바라고 있어요. 돌보기를 바랍니다. 즉 다시 말하면 가문을 위한 희생이지, 가문을 위한 희생을 강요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너한테 공부를 시킨 건 다 그런 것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해됐죠? 그런 것 때문에 이게 가장 중요하다. 조부는 이만큼 이야기하기에도 기운이 폭 빠졌다. 자, 조부는 이만큼 이야기해도 기운이 폭 빠졌대. 왜 그러냐면 지금 병이 몹시 위중한 상태입니다. 병이 위중한 상태예요. 자, 여기서 그럼 병은 왜 들었냐? 이제 앞쪽에 나온 얘기야. 병이 왜 들었냐 하면 앞에 있는 그 수원댁과 수원댁의 일부가, 수원댁이 독을 탄 한약을 먹였어. 진짜 대박이죠, 대박. 그래가지고 이제 보내버리려고 먹인 상태야. 그런데 이제 한 번에 죽진 않고 지금 요렇게 이제 죽어감을 느끼는 거예요. 죽어감을 느끼는 거. 이마에는 기름땀이 쭉 솟고 숨이 차서 가슴을 헤치려 한다. 살림은 아직 아범들어 맡으라고 하시지요. 자, 이때 아범은 누구냐면, 자, 이때 아범은 조상훈, 자신의 아버지를 이야기하는 거야. 자, 그랬더니 덕기는 그래도 가나 여보았다. 쓸데없는 소리 마라. 실컷은 이리 다오. 너 아니면 맡길 사람이 없겠니? 너 그 대신 내일부터 문전걸식 하든 어쨌든 나는 모른다. 자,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상대방을 위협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위협하여 자신의 주장을 강화하고 있어요. 자신의 주장을 강화하는 거야. 대체 자신의 주장을 강화하고 있어. 조부는 이렇게 화를 내면서도 그 열쇠를 다시 넣어버리려고는 하지 않았다. 자, 화를 내면서도 열쇠를 넣으려고 하지 않는 것은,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 덕기한테 지금 열쇠를 뺏겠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덕기에게 맡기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맡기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말은 절대 상훈에게 맡기지 않겠다. 상훈에 못 맡기겠다. 이런 거예요. 덕기는 병인을 거슬러서는 안 되겠기에 추후로 다시 어떻게 하든지 아직은 순종하려고 가만히 고개를 떨어뜨리고 있으려니까 밖에서 부석부석 옷을 치는 소리가 나더니 수원집이 얼굴이 빨개서 들어온다. 자, 수원집의 얼굴이 빨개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빨개서 들어오는 것은 지금 화가 난 거예요. 아니, 이제 얘 입장에서 보면 죽 서서 개준꼴이 됐잖아. 독약까지 타가지고 어쨌든 재산을 찾아오고 싶었는데 덕기에게 뺏긴 거야. 그래서 지금 재산을 차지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화가 무척 났어요. 이때까지 영창 밑에 바짝 붙어 앉아서 방 안의 수작을 한마디도 놓지 않고 엿듣고 앉아있던 모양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기에 붙어서서 방 안의 이야기를 한마디도 빼지 않고 지금 듣고 있었대. 그럼 이렇게 듣고 있던 것은 결국 재산에 대한 관심이죠. 어떻게 처리하나 듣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한마디 있잖아. 왜? 수원댁도 좀 줘라. 뭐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나 봐. 근데 아무도 없으니까. 덕기는 수원집이 들어오는 것을 보자 앞에 놓인 열쇠를 얼른 집어들고 일어나 버렸다. 자, 여기서 앞에 놓인 열쇠를 덕기는 또 얼른 또 집어냈어요. 그러니까 왜 집어넣냐면 눈치는 있어. 결국 수원댁이, 아이고, 결국에는 수원댁이 재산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덕기가 열쇠를 두고 가면 분명 수원댁이 차지한다. 애아범 거기 잠깐 앉게. 수원집의 얼굴에는 살기가 돌면서 나가려는 덕기를 붙든다. 수원댁은 열쇠가 놓였으면 우선 그거부터 집어넣고서 따지려는 것이라서 석희가 성큼 넣어버리는 것을 보니 이제는 절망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수원댁의 심리죠, 그죠? 결국 자기 뜻대로 안 된 거지. 영감이 좀 더 혼돈천지로 앉거나 앓거나 덕기가 이 집에서 초혼 부르는 소리가 난 뒤에 오거나 하였더라면, 그러니까 초혼 부르는 소리 한 건 여기서 영감 죽은 뒤야. 여기서 이제 조의관이 죽은 뒤, 조의관의 사후, 이 사후에 왔더라면 하는 거 있어요. 그러면 머리맡에 철기 안에 열쇠를 한 번은 만져볼 수 있었을 것이다. 금고 열쇠를 한 번 만져볼 틈만 타면 일은 피는 것이다. 자, 금고 열쇠를 한 번만 볼 틈만 있으면 일은 피는 거래. 이해됐죠? 즉 다시 말하면 재산을 차지할 수 있었어. 한 번만 그 열쇠가 나한테 온다면. 그러나 그 틈을 탈 새가 없이 이 집은 사자가 다녀나가기 전에 덕기가 먼저 온 것이다. 덕기의 옴이 빨랐던지 사자의 옴이 늦었던지 저희들의 일꾸밈이 어설퍼 굼뜬 탓이었는지 어쨌든 이제는 만사휴이다. 여기서 만사휴이란 건 헛수고가 됐다는 얘기야. 헛수고. 만사휴이다. 자, 그러면 요 문단 잘 보세요. 자, 여기는 지금 이 문단은 결국 누구 입장에서 쓰고 있냐면 수원댁 입장에서 서술해주고 있죠. 그죠? 수원댁의 입장에서 서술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번 6월 모의고사 나왔던 거죠. 초점화자. 이게 바로 그 초점화자를 이야기하는 거야. 초점화 시킨 거야. 인물의 초점화 시킨 거. 인물의 초점화를 시켜서 여기는 수원댁 입장에서 서술해주고 있다. 계속 갑니다. 이댁 살림을 누가 맡든지 그거야 내 안 한 것 하나요. 하지만 지금 말씀 눈치를 보면 살림을 아주 내맡겨놓으시는 모양이니 이왕이는 나더라면 어떻게 하시라는지 이 자리에서 아주 분명히 말씀해 주시지요. 그러니까 나보고는 어떻게 하라는 건지 분명히 얘기해 달라는 거야. 즉 다시 말하면 자신의 몫의 재산. 그러니까 내 몫의 재산을 어떻게 나눠줄 것인지, 어떻게 줄 것인지 확답을 원합니다. 확답을 원하고 있어. 야, 내 재산 어떻게 할 건데 확답해 줘. 수원집은 암상이 발끝 난 것을 참느라고 발같은 얼굴이 파랗게 죽는다. 자, 발같은 얼굴이 파랗게 죽었어요. 자, 이거는 결국 지금 뭐 하고 있냐면 강한 불만을 표시하고 있는 거지. 강한 불만을.
무엇을 어떻게 해달라는 말인가? 영감은 가슴이 벌렁벌렁하여 입을 딱 벌리고 누웠다가 간신히 대꾸를 한다. 지금이라도 이 댁에서 나가라면 그야 하는 수 없이 나가지요. 그렇지만 영감께서는 안 할 말씀으로 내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영감만 먼저 가시는 날이면 저는 이 집에 한시를 머물 수 없는 게 아닙니까? 자, 결국에 자기가 위태롭다는 얘기죠. 전현만 없으면야. 여기서 이제 전현이란 건 결국 조희관과의 딸을 얘기하는 거야. 귀순이. 영감 가시면 나도 뒤쫓아가기로 원통할 게 무엇 있겠습니까는 요 알뜰한 세상에 무얼 바라고 누굴 바라고 더 살려내겠습니까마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제 사정도 생각해 봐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 지금 무슨 말이냐 하면, 야, 당신 딸 있어. 딸은 어떻게 할 건데. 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이 말은, 결론적으로 지금 여기는 이 말이지. 여기까지 말. 그럼 여기까지의 말은 지금 뭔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유산을 꼭 나눠달라. 그러니까 즉 재산을 분배해 줄 것을 요구하는 거죠. 아니 당신 자식 때문에 나 죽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고 이런 거잖아. 빨리 재산 내놔. 이런 거야. 자식 내놔. 자신이 위태로워질 것을 예상하고, 그러니까 여기에 영감만 먼저 가신 거 머물 수 없지 않습니까? 이 말은 결국에 자신의 처지를 예상하고, 처지를 예상한 거야. 예상한 거죠. 위태롭다는 걸. 이렇게 예상을 해서 내 처지가 위태로우니 재산 물려주지 않으면 나 진짜 완전 거지로 나간다. 그러니까 제발 재산 물려달라. 이런 얘기 한 거예요. 자, 다음 넘어갑니다. 수원집의 목소리는 벌써 울음에 젖었다. 왜 그런 말을 하는지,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시오? 덕기가 한탄하였다. 내 말이 그런가? 자네도 생각을 해보게. 할아버지만 돌아가시면 이 집안에서 누가 나를 끔찍히 알아줄 사람이 있겠나? 수원집은 코멘 소리를 하며 눈물을 씻는다. 자, 여기서 코멘 소리를 하며 눈물을 씻는 것은 당연히 동정심을 유발하는 거죠. 그죠? 동정심. 동정심을 유발하는 거예요. 덕기도 아닌 게 아니라 그렇게 하다는 생각도 하였으나 어쩌면 눈물이 마침 대령하고 있던 것처럼 저렇게 나올까 싶었다. 자, 눈물이 마침 대령하고 있던 것처럼 저렇게 나올까 싶었다는 것은 여기는 수원댁의 저 눈물이 매우 가식적이고 위선적이라는 거 안다는 거야. 그래서 가식적 행위를 하는 수원댁을 비판적으로 인식하고 있어요. 비판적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는 거요. 또 내가 살림을 떼맞는 자국인가요? 이 자리에서 그런 소리는 도무지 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할 얘기가 아니다. 그래도 덕기는 타이르시 달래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애둘러서 얘기한 거야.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재산은 모두 다 덕기의 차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일부를 나눠주긴 했어. 뭐 200석 나올 수 있는 땅 마직인가? 뭐 아마 그렇게 줬을 거예요. 수원댁한테. 그러니까 200석이면 야 젊은 여자랑 어린 여자애 하나 사는데 그렇게 부족한 것도 아니야. 근데 다 돈 욕심이야. 다 돈 욕심. 조부가 부친에게 상속한다는 유서를 따로 써주었다는 말을 혹시 들은 일이 있었던가? 자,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자, 이제 중약이야. 그 사이에 재산을 물려받았던 덕기가 여기서 조의관이 죽고, 조의관의 죽음, 그 다음에 재산을 모두 조덕기가 재산을 관리하게 된 거야. 재산을 관리하게 됐는데, 자, 문제는 이때 할아버지의 그 금고 있지, 그지? 금고를 가지고 조상훈이 도망가서 유서를 위조합니다. 유서를 위조해요. 이런 일이 있었어. 완전히 쓰레기지. 아버지란 사람이 자기 아버지 재산을 두고 태가지고 그 유서를 위조를 합니다. 그러다가 경찰에 붙잡힌 거예요. 조부가 덕기에게 상속한다는 유서를 따로 써주었다. 자, 따로 써줬다는 말을 혹시 들은 일이 있는가? 그래서 자, 이 말은 뭐냐면, 이 말은 조상훈의 변명 내용이야. 체포되고 난 다음에 부친이 여기서 지금 유서를 따로 써줬다는 그런 유서를 따로 써줬다. 그래서 유서를 위조했거든. 그 위조한 조상훈이 아버지가 따로 써준 거다라고 거짓말을 한 거야. 이제 와서 덕기는 깜짝 놀랐다. 부친이 그동안 법석을 한 것은 큰 금고 속에 있는 조부의 도장을 집어다가 그 유서를 위조해 가지려고 그랬던가 보다 하는 짐작이 들었다. 아마 그런 듯도 해요. 자, 아마 그런 듯 하다는 건 거짓말이죠. 여기서 지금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를 위한 거짓말을 한 거야. 덕기가 부친을 싸고 도는 눈치를 보고 부장은, 여기서 이제 부장은 형사입니다. 덕기를 입으로는 으닥으닥거리면서도 속으로 제 아비보다 낫다고 생각하였다. 되지 않게 종교가, 되지 않게 민족운동자. 자, 여기서 이거 지금 뭐하고 있냐면 상훈의 이중적인 모습을 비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민족주의자, 종교 이런 거는 다 상훈을 이야기하는 거고, 되지 않는다는 얘기는 야, 자기 아버지 금고를 훔쳐가는 이게 쓰레기인데 무슨 민족 지도자, 민족 운동가에 무슨 종교, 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와 병신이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상훈이가 평소부터 예수 교인이요, 사회에서 껄떡대려는 위인이 많친 믿게 보던 차에. 자, 여기서 상훈이가 평소부터 예수인이요 사회에서 껄떡대는 위인만 믿게 보던 차. 그러니까 이 말은 여기는 형사는 평소 못마땅해 한 거야. 평소 못마땅해함 한다는 걸 알겠죠, 그지? 형사 입장에서 이번 일을 보니 아주 개차반이구나 하는 멸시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 김에 단단히 콜려주려는 것이다. 대접하여 주자면 교본이 있는 고등과장이 사건을 맡아가지고 아무쪼록 유리하게 무사 대접을 못해줄 것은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저기 위에는 고등과장이 하면 그냥 사건 무마해 준다고. 고등과장은 발을 빼고 사법계로 넘겨서 절도, 인장 도용, 문서 위조, 사기 횡령 등 대가 대자가웃대는 기다란 제명을 붙여서 용수를 씌울 예정이다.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서 절도 이런 죄까지 다 묶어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용수까지 이렇게 씌운다는 것은 아무도 죄를 엄하게 다스리겠다는 건데, 좀 더 가볼게. 형편 모아서는 사건을 또 한 번 뒤집어서 그가 범죄란 동기는 독립작을 만들려고 한 것이라고 체면 좋게 뒤집어 씌워준 것이다. 그렇게 되면 다시 고등계로 넘어갈 것이다. 치안유지법이나 보안법으로 두둑히 철갑옷을 입혀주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여기는 이거 두 개 묶으면 어떻게 한다고? 상훈의 죄를, 지금 여기는 이 상훈의 죄를 엄하게 다루겠다는 겁니다. 엄하게 다루겠다. 빡세게. 사건이 고등이 되고 상등 죄명을 붙여주면 명예일 것이니 도리어 고마워하리라고 부장은 혼자 웃었다. 자, 그럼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여기는 이 두 문단 동안 또 어떻게 쓰고 있냐면, 예, 이번엔 형사 부장의 입장에서, 서술하고 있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린 이런 걸 초점화라고 합니다. 어쨌든 사건이 두어 개씩 겹쳐서 두서를 차리지 못하기 때문에 간단한 상훈이 사건부터 집어치우려는 것이다. 부장은 가방 속에 종이 한 장을 빼내어 펴놓으며 이것은 네 필적인가 하고 묻는다. 조부의 유서다. 네 손으로 꺼냈든지 그것을 보면 부친은 잡힌 모양이다. 또 다음 한 장을 내놓았다. 그럼 이것은? 덕기는 대답할 수 없었다. 처음 것과 같은 날짜로 정미소를 상훈에게 준다는 역시 조부의 유서다. 물론 필적도 같다. 자, 이게 바로 상훈이 위조한 유서야.
이런 유서를 지금 위조했어. 그러니까 여기 정미소가 주인이 따로 명기가 안 돼 있으니까 정미소는 상훈이한테 준다라는 유서를 하나 만든 거야. 자, 그래서 조부의 필적입니다. 분명히 대답하였다. 필적은 같으니까 조부의 필적이라고 한 거야. 근데 이것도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 거짓말이죠. 분명히 대답하였다. 잘못하면 위증죄가 될 것이 잘 생각해 말을 해. 조부의 도장은 어디 있었나? 금고 속에 넣어두었는데 아버지가 달라서 드렸습니다. 언제 왜 달라든가? 정미소 명의를 고치시라고 그랬던 것이겠지요. 언제 주었어? 부친이 언제라 하였는지 왜 착이 날까 보아서 좀 뺑뺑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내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다가 혹시나 서로 진술이 엇갈릴까 봐 서로 어긋나 거짓말이 들통날까 봐 걱정한 거죠. 그러나 수원집에게 태평통 집문서를 내어줄 때 썼으니까 그 다음으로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했다. 지난달이던가요? 하고 부장의 눈치를 보았다. 부장은 더 충하지 않고 옆에 앉아있는 부하에게 눈짓을 한다. 부하는 슬쩍 일어나 나갔다. 5분도 못 돼 부친을 불러다가 무릎 맞춤을 안 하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이 자리에서 만나면 어쩌나 하는 겁이 났다. 5분도 못 지나서 문이 벌컥 열렸다. 휙 돌아보던 덕기는 목덜미가 칼이 들어오는 것 같이 고개를 덜컥 떨어뜨리고 뛰어 일어났다. 자, 이건 당연히 누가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아버지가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 꼴 사람의 자식이 되어선 차마 못 볼 노릇이었다. 수갑을 질러서 포승을 허리에 질끈 동이고 흙이 든 뒤발을 한 모자를 채플린식으로 씌웠다. 흐트러진 머리카락이 앞으로 옆으로 흐트러진 것도 채플린식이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채플린식이다 하는 것까지가 아버지 지금 상훈의 모습을 외양 묘사했어요. 근데 차마 못 봐줄 정도. 그러나 결코 연극은 아니다. 추악하고도 잔인한 현실이다. 자, 추악하고도 잔인한 현실이라는 것은 결국 자식과의 재산 문제로 범죄까지 저질렀어. 범죄까지 저지르고 체포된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런 현실을 얘기하는 거야. 자식의 이런 꼴을 부모가 보고 있으면 그것은 불쌍하고 애처로운 애정이지만 자식이 부모의 이런 꼴을 보고 있으면 먼저 앞서는 것은 뼈저린 애정보다도 장상의 위신이 모독되는 점에 대하여 일정의 허무함과 동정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는 창피한 생각이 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부끄러운 거야. 이게 지금 덕기의 심리가 되겠죠.
그럼 이 내용으로 하자면, 자, 여기는 이 문단은 당연히 덕기의 입장에서 서술한 거예요. 됐죠? 덕기 입장에서 서술하고 있다. 그래서 특정 인물의 시선을 가지고 계속 서술하고 있고 이런 집안 갈등 이런 것들이 나온다. 자, 그럼 다 됐습니까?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 이 소설은 전체적으로 전지적 작가 시점을 썼어요. 근데 전지적 작가 시점을 쓸 때 중간중간에 뭐 하고 있냐면 특정 인물의 시선에서, 특정 인물의 시선에서 서술하고 있는 게 있다. 시선에서 서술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걸 우리는 초점화라 한다 그래서 초점화된 부분이 여러 군데 나온다. 그 다음 2번에 여기서 보면 상징적인 소재, 열쇠나 금과 같이 이런 상징적인 소재를 통해 인물의 가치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글은 충분히 사실적이고 현실 비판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특히나 이 소설은 아까 금방 했던 것처럼 인물관계를 잘 파악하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체 내용 잘 파악하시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는 각자 풀어봐야 되겠다. 지문 길게 설명했으니까 지문 잘 정리하시고요. 인물관계도 잘 정리해 보시고 뒤쪽에 넘겨서 줄거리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3대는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음 작품 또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